오늘은 전남 광양에 있는 백운산을 갑니다. 오늘의 코스를 소개합니다. 오늘의 들머리는 진틀마을입니다. 진틀마을에서 진틀 삼거리까지는 약 1.9km 계곡길을 따라서 오르는 구간입니다. 삼거리에서 좌회전을 하면 신선대를 거쳐서 능선을 타고 백운산 정상으로 오르는 길이고, 우회전을 하면 바로 백운산 정상을 치고 오르는 길입니다. 백운산 정상까지는 약 2시간 정도 소요됩니다. 백운산 최단 코스를 찍고자 하시는 분들은 신선대를 거치지 않고 바로 백운산 정상에 오른 다음에 진틀마을로 원점 회귀하면 됩니다. 그러면 총 거리 6.6km, 왕복 3시간 정도 소요됩니다. 헬기장에서 직진하게 되면 억불봉, 노랭이봉을 거쳐서 동동마을로 하산하는 길이고, 우회전을 하면 상백운암 그리고 백운사로 하산하는 구간입니다. 진틀마을을 출발해서 신선대를 찍고 백운산 정상에 오른 다음에 하산은 백운사로 해서 동동마을 입구까지는 총 거리 12.3km, 5시간 정도 소요됩니다.
전남 광양의 백운산은 해발 1222m입니다. 전남에서는 노고단 다음으로 높은 산입니다.
초반 바위길이 좀 거칩니다.
섬진강 하류를 사이에 두고 지리산과 남북으로 마주보고 있습니다. 남한에서는 한라산 다음으로 식생이 다양하고 보존이 잘 되어 있어서 자연생태계 보호구역으로 지정되어 있습니다. 희귀식물과 함께 900여 종의 식생이 자라는 것으로 알려져 있으며 특히 고로쇠 나무의 수액은 약수로 정말 유명합니다. 진틀 삼거리에서 좌회전을 하면 신선대로 가는 길이고 우회전은 백운산 정상으로 바로 올라가는 길입니다. 저는 신선대를 찍고 정상을 찍으러 가겠습니다. 진틀 삼거리를 지나고부터는 급격한 오르막 구간이 펼쳐집니다. 진틀 삼거리에서 신선대까지의 1.2km 오르막 구간이 이번 산행에서 가장 힘든 구간이었습니다.
현재 시간 12시 33분입니다. 신선대까지는 800m 남았습니다. 이 길이 장난이 아닙니다.
신선대 삼거리에서 좌회전을 하면 신선대로 가는 길이고 우회전을 하면 백운산 정상 가는 길입니다. 저 바위 덩어리 위에가 신선대 정상입니다. 급격한 오르막이기 때문에 우회해서 정상을 가야 합니다. 발 아래 구름이 깔려 있으니까 마치 제가 신선이 된 듯한 착각을 하게 됩니다. 신선대 삼거리까지 다시 내려와서 백운산 정상으로 가야 합니다. 백운산 정상까지는 능선으로 500m 거리입니다. 마치 히말라야 고산에 온 듯한 분위기를 풍깁니다.
여기가 정상이야.
갈림길에서 억불봉이나 백운사 방향은 직진, 진틀마을은 우회전입니다. 저는 헬기장이 나올 때까지 계속 직진해서 내려가겠습니다.
저는 백운사 방향으로 하산하겠습니다. 상백운암 방향으로 우회전해서 내려가겠습니다.
헬기장부터 상백운암까지는 200m 급경사 구간입니다.
If you love me, I'll be waiting at home. If you don't, don't lead me on. If you want me, tell me. I need to know. But if you love me, don't let me go. Well, I'm just a simple man, I'm really no mystery. What you see is just what I am. I make my way in the world and I can make it alone. But if you love me, don't let me go. 'Cause there's a whole lot of men right here with a whole lot of love to share. My mom and daddy raised me right. Tip your hat, son, and be polite. There's someone for Everyone, we need to have some faith. Well, God has a plan, so let him do his thing. But if you go again this time, take your memories out of my mind. Just walk away. Well, I need you, girl, but that ain't fair to me. One-sided love always feels alone. Forgive my tears, I'm sorry, I'm just feeling low. But if you love me, don't let me go. 'Cause there's a whole lot of men right here with a whole lot of love to share. My mom and daddy raised me right.
백운산은 고려시대 도선국사가 창건한 사찰로 경치가 아주 좋은 곳에 위치해 있습니다.
Tip your hat, son, be polite. There's someone for everyone. We need to have some faith. God has a plan. Let him do his thing.
광양 백운산의 계곡물이 너무나 깨끗합니다.
If you're leaving me, then I wish you the best.
와,
Hope you find what you're looking for. One last kiss goodbye, and you need to know. If you love me, don't let me go.
지금 뱀이 보입니다. 뱀.
One last kiss goodbye, and you need to know.
뱀이 지나가고 있습니다.
If you love me, don't let me go.